안녕하세요. 김길호입니다. 이번에는 DataFrame 데이터 분석용 함수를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andas의 DataFrame에서는 다양한 통계 함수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DataFrame을 사용하여 데이터 분석을 할 때 사실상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DataFrame 하나 정의를 해볼게요. 필요한 패키지를 불러온 다음에 제가 편의상 복사 붙여넣기로 디에프라는 이름의 새로운 DataFrame을 정의했습니다. 자, 이거는 행이 네 개고 열이 두 개인 DataFrame이죠. 이 디에프라는 DataFrame을 정의하여 행 방향 또는 열 방향의 합을 구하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sum이라는 함수를 실행을 해서 axis를 영어로 값을 넣고 실행을 하면은 이것은 행 방향으로의 합을 구하게 되는 것인데요. 행 방향이 뭐냐면은 결과적으로 각 열의 합을 계산한 결과를 산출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일이라는 열의 예, 값, 합, 합과 그리고 이라는 열의 합을 산출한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죠. 반면에 sum 함수를 실행해서 axis 인자를 이를 대입한 뒤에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이번에는 열 방향으로 성분들의 합을 구하게 돼서 결과적으로 각 행의 합을 계산한 결과를 산출합니다. 실제로 A라는 인덱스 행, B, C, D라는 인덱스의 행에 대한 네, 합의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때 여러분들 중에서 이 행 또는 열에 엔에이엔이 포함되어 있는데 합이 어떻게 계산이 되지? 하는 궁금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 그 값을 따져보면은 아마 눈치를 채셨을 텐데 이렇게 sum 함수를 호출할 때 별다른 옵션 지정 없이 그냥 sum 함수를 axis라는 인자만 가지고 호출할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NaN 값은 배제하고 합을 계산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A라는 행에 대한 합을 구하면은 일 점 사공만이 합으로 고려가 된 거죠. 네, 이런 식입니다. 이게 마치 방식이 보면은 그 여러분들이 앞서 배웠던 numpy array에서와 매우 유사한 방식이지 않나요? 자, 이러한 결과는 모든 열 또는 모든 행에 대하여 각각 합을 산출한 결과였다면 여러분들이 특정 행 또는 특정 열에 대해서만 합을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사실 뭐 굉장히 간단해, 간단해요. 예를 들면 뭐 일이라는 열만을 선택을 해서 sum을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이 sum을 실행한 결과는 결과적으로 이 일이라는 열의 합만을 구한 값입니다. 그래서 한편 어떤 행에 대한 합만을 구하고 싶을 때 엘오씨를 사용을 해서 B라는 인덱스의 행을 선택을 하고 여기서 sum 함수를 구하게 되면은 이번에는 이 B라는 인덱스에 해당하는 부분에 네, 합, 합만을 구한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제가 계속 이렇게 sum 함수를 예로 들면서 설명을 했는데요. 만약에 평균이나 분산 등의 경우 사용하는 함수만 달라질 뿐 이러한 방식이 완전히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평균의 경우에는 sum 함수 대신에 mean 함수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분산의 경우에는 이 var라는 함수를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난을 모두 감안해서 통계량을 산출하고 싶다면은 통계 함수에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평균을 구할 때 axis가 일이고 skip 엔에이라는 인자의 값을 false로 입력을 해주면은 이걸 실행하고 그 결과를 관찰을 해보면은 이것은 이제 열 방향으로 합을 구했는데 그 각각의 행상에서 난이 하나라도 포함된 A행과 C행의 경우에는 평균값이 이렇게 제대로 계산되지 않고 평균값 역시 엔에이엔으로 표시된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DataFrame에 대하여 사용할 수 있는 통계함수의 종류는 지금까지 소개한 것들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것들을 강의 노트에 정리하였으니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한편 여러분들께서는 이들 통계 함수를 사용하여 DataFrame의 결측값을 적절한 값으로 채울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자, 다시 DataFrame에 띄워서 이 일이라는 열의 난은 나머지 값들의 평균값으로, 그리고 이라는 열의 난은 그 값이 있는 열 중에서 가장 최소값으로 대체하고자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럴 때 먼저 이 일이라는 열에 있어서 평균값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라는 열에 있어서의 최소값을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만을 뽑은 걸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결과적으로 이 일이라는 열의 평균값과 이라는 열의 최소값을 우리가 미리 구해 놓은 것이죠. 그 다음에 일이라는 열의 값을 우리가 nan 값을 대체를 할 때 fill나라는 것을 사용을 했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전체 DataFrame에 대해서 fill나를 사용을 하면 안 되고 일이라는 열만을 이렇게 선택을 한 뒤에 이것에 대해서 fill나를 사용을 해야지 일 열에 있는 난에 대해서만 대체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fill나의 value를 자, 위에서 구했던 일 min으로 해주고 같은 방식으로 이에 해당하는 열의 값을 fill 엔에이를 실행을 하는데 value로서 to mean으로 대체를 해주고, 자, 다시 확인을 해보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일의 엔에이엔과 이의 엔에이엔이 어떤 실제 값으로 대체가 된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편 DataFrame에서 특히 유용한 통계 함수 중에 하나가 상관계수 혹은 공분산을 계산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새로운 디에프투라는 이름의 DataFrame을 하나 정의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생긴 걸 정의를 하고 디에프투는 랜덤하게 생성한 함수, 아, 그 DataFrame입니다. 그래서 값들은 다 랜덤하게 들어가 있고요. 인덱스에는 데이터 프레임, 아, date time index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column에는 에이비씨디라는 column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때 디에프투에서 A열의 데이터와 B열의 데이터 간의 상관계수를 산출하고자 할 경우에 이렇게 하면 돼요. 먼저 A열의 데이터를 다 선택을 한 다음에 corr이라는 함수를 호출을 하고 이때 인자로 B열의 값을 다 넣어주는 방식으로 실행을 하면은 A열의 값과 B열의 값을 고려한 상관계수의 값이 계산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상관계수의 값은 그 피어슨 상관계수 공식에 의해 가지고 계산한 것이고요. 같은 방식으로 B열 데이터와 C열 데이터 간의 공분산을 산출하고자 할 경우에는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씨오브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네, 두 개의 열을 명시해서 네, 호출하는 방식으로 하면은 공분산 값이 계산이 됩니다. 아주 간편하죠. 혹은 특정한 두 개의 열을 명시할 필요가 없이 단지 DataFrame에 대해서 corr이라는 함수를 호출하거나 혹은 씨오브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호출하면은 이 디에프투라는 이름의 DataFrame에 포함된 모든 열들 간의 상관계수 혹은 공분산을 한 번에 계산을 해줍니다. 여러분들께서 데이터 분석을 할 시에 어느 한 변수가 다른 변수에 미치는 영향 등을 알고자 할 때 이러한 상관 분석이 대단히 유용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DataFrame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정렬 함수나 기타 함수 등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andas의 DataFrame에서는 인덱스 기준 정렬과 값 기준 정렬을 지원을 합니다. 자, 각각의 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기존 디에프투라는 DataFrame의 인덱스와 column 순서를 자, 이와 같은 코드를 실행해서 무작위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를 실행한 뒤에 디에프투를 확인을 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인덱스의 순서와 column의 순서가 불규칙하게 변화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다룰 시계열 데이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시간에 따라 제대로 정리되어 있지 않은 dataset을 얻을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존재를 하는데요. 이때 인덱스가 오름차순이 되도록 행들을 정렬하고 싶은 경우에는 DataFrame에 대해서 sort underbar index라는 함수를 호출하면 됩니다. 이때 axis 인자를 명시하는데 axis를 영이라고 명시를 하고 이를 실행을 하면은 이 DataFrame의 인덱스를 기준으로 행 방향으로의 정렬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칠월 일 일부터 칠월 육 일까지 오름차순으로 정렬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인덱스가 아니라 column을 기준으로 DataFrame을 오름차순이 되도록 열들을 정렬하고 싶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sort index를 실행을 하는데 이때 axis의 값으로 이를 대입해주면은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알파벳 순서로 A, B, C, D 순서대로 열이 재배치가 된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지금까지 오름차순이었다면 만약에 여러분이 내림차순이 되도록 인덱스를 정렬을 하고 싶은 경우에, 행들을 그렇게 재정렬을 하고 싶은 경우에는 자, 기존의 sort underbar index 함수에 axis를 입력을 해주고 ascending이라는 인자를 false로 입력을 해주면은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번에는 datetime index가 내려가는 순서대로 정렬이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마찬가지, 마찬가지 맥락으로 그 column에 대한 경우에도 이 ascending 인자를 밝혀주면은 디씨비에이의 순서대로 내림차순으로 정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인덱스 기준 정렬이었고요. 그 다음으로 값 기준 정렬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DataFrame에 대해서 D열의 값이 오름차순이 되도록 행들을 정렬하고 싶은 경우에는 자, 값 기준 정렬로 sort underbar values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이때 어떤 열로 정렬을 할지를 by라는 인자로 입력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걸 실행을 하게 되면은 행들의 순서가 바뀌는데 어떤 순서로 바뀌었냐 라고 하면은 D열의 값을 기준으로 D열이 오름차순으로 정렬되는 순서대로 이 행들이 동시에 재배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B열의 값이 기존에서 B열의 값이 내림차순이 되도록 행들을 정렬하고 싶은 경우에 디에프투에서 sort underbar values를 하고 by b를 실행하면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각 행 내 모든 값의 순서가 이렇게 동일한 기준으로 정렬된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디에프투에 몇 가지 열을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아, 편의상 네, 시간의 절약을 위해서 복사 붙여넣기를 한 뒤에 디에프투를 확인해 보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E열과 F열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이때 E열과 F열의 값을 동시에 기준으로 삼아서 각각 이 E열과 F열 동시에 봤을 때 오름차순이 되도록 행들을 정렬하고 싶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sort underbar values를 사용을 하는데 by라고 하고 이때 하나의 column이 아니라 두 개의 column을 입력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자, E가 오름차순이 되면서 동시에 같은 E 값을 가질 때 F 기준으로 오름차순이 되도록 네, 정렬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아본 정렬 함수 외에 몇 가지 유용한 함수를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DataFrame에 대해서 unique라는 함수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DataFrame에서 F라는 열을 선택한 다음에 unique라는 함수를 적용하면은 이 지정한 행 또는 열에서 중복을 제거한 unique한 값들만을 제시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F라는 값에 뭐 감마, 베타, 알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중에서 unique한 값만을 알파, 베타, 감마다 라는 식으로 표시를 해주는 거죠. 한편 어떤 행이나 열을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value underbar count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것을 실행하게 되면은 특정한 행 또는 열에서 값에 따른 개수를 제시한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감마가 세 개가 있고 알파가 두 개가 있고 베타가 한 개가 있다 라는 식으로 제시를 하죠. 한편 또 유용한 함수로 isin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자, F열을 선택한 다음에 isin을 하고 어떤 값들을 이렇게 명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isin을 사용하게 되면은 특정한 행 또는 열에 대해서 각 요 행 또는 열에 속한 각 성분들이 여기서 명시한 특정한 값들을 포함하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으며 이를 boolean mask의 형태로 반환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F열에 알파나 베타 값이 들어가 있는 네, 행에 대해서만 이렇게 true로 구성된 boolean 인덱스 시리즈를 예, 얻을 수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isin을 사용해서 boolean indexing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엘오씨를 사용을 해서 isin 바로 위에서 실행했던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바로 위에 boolean 인덱스가 얻어지니까 이걸 인덱스로 삼아서 네, 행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사용자가 직접 정의한 함수를 DataFrame의 행 또는 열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를 위해서 새로운 디에프쓰리라는 이름의 DataFrame을 먼저 제가 정의를 할게요. 자, 이 DataFrame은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값 부분에는 모든 랜덤한 값이 들어가 있고 인덱스에는 네, 이러한 인덱스, column에는 이러한 column이 들어가 있는 DataFrame입니다. 이때 여러분이 파이썬에서 사용하는 람다 함수를 정의한 뒤에 이를 func라는 변수에 저장을 할 것입니다. 보시면 람다 함수를 이렇게 정의를 하는데, 아, 잘못됐네요. max 빼기 min. 자, 이렇게 하고 이러한 람다 함수를 func라는 변수에 저장을 했어요. 이때 func가 하나의 함수가 되는 것이고 이 func 함수는 해당 행 또는 열에서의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뺀 값을 결과적으로 계산하는 그런 함수가 될 것입니다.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특정 행 또는 열에 대해서 apply라는 함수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apply라는 함수를 사용할 때 위와 같이 정의한 해당 함수를 인자로 명시하게 되면은 어떤 DataFrame의 각 행 또는 열에 대하여 지정한 함수를 적용하고 그 결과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예시로 자, 디에프쓰리에 대해서 apply 함수를 호출을 하는데 이때 첫 번째 인자로 우리가 위에서 바로 저기에서 정의한 func라는 이름의 함수를 입력을 해주고 axis를 인자를 영으로 하고 이를 실행을 하면은 어떤 값이 구해졌냐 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 행방향으로 이 함수에 의거하여 어떤 특정한 값을 계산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그 B열, D열, E열에 대해서 각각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뺀 값을 네, 이렇게 제시해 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같은 맥락으로 apply를 하는데 axis를 일로 지정을 하게 되면은 이번엔 열 방향으로 각 행별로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뺀 네, 결과값을 이렇게 인덱스와 함께 시리즈 형태로 명시해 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pandas의 DataFrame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기능들만 다뤄봤습니다. 하지만 pandas에서 제공하는 기능은 이외에도 무궁무진한데요. 이후 이어질 수업에서 추가적인 기능을 사용해야 할 때 추가로 설명하는 방식으로 이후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